신성장 산업인 클라우드 컴퓨팅이 본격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이끄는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이 활발한 가운데 국내에서도 민간 기업뿐 아니라 공공에서도 클라우드를 이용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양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물인터넷과 빅데이터, 모바일 등 ICT 산업이 성장하는 가운데 최근에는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미래부에 따르면 국내 클라우드 시장은 이천십사 년 오천이백삼십구억 원에서 지난해 칠천육백사십사억 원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매해 평균 이십 퍼센트 수준의 빠른 성장률입니다. 클라우드 시장에 진출한 국내 기업은 이천십사 년 이백오십팔 곳에서 작년 삼백오십삼 곳으로 삼십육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 수도 이천십사 년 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은 데이터 저장부터 소프트웨어 설치 등 아이티 관련 업무를 인터넷상에 구축된 서버를 통해 처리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사용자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클라우드를 이용할 수 있고 시스템 유지나 관리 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 개인과 민간 기업뿐 아니라 공공에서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본격 이용하는 추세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는 국가·사회 아이씨티 인프라를 클라우드로 전환할 계획을 내놨고 민간에서는 특히 스타트업들 사이에서 클라우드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서버를 구입하고 운영하는 비용도 효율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 엔지니어가 원래 필요해요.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이 인력을 채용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클라우드 서버를 쓰면 이미 다 최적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공을 하거든요.
글로벌 아이티 공룡들도 발빠르게 국내 클라우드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세계 클라우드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아마존 웹서비스가 지난 일월 서울에 데이터 센터를 설립한 데 이어 마이크로소프트는 내년까지 서울과 부산에 데이터 센터 두 곳을 세웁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국내 민간 기업뿐 아니라 공공기관에까지 손을 뻗고 있어 국내 클라우드 시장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경제티비 양한나입니다.